시작.
어때?
멋있어.
하시고요. 그렇죠, 거기.
오.
손맛이 착항 하고 있죠.
네.
와우.
이거는 하늬 브이로그입니다. 킬러 교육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이렇게 이렇게? 네? 이렇게요?
저쪽으로. 자, 쭉 가서 얘만 돌려봐요.
아, 이렇게?
그렇죠.
죄송합니다.
네, 그냥 연타예요?
네.
브이로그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저는 꼴찌고요. 이분은 전문 킬러입니다. 닉네임은 호주 킬러입니다.
호주 가지 말라고 해서 갔던 이유가
캥거루 잡으려고 캥거루 불알이 기념품이라는 걸 알고 그걸로 돈 벌려고 전문 사냥꾼입니다. 총도 곧 구매할 기세예요.
근데 80 나쁘지 않아요, 80.
네, 80이 나쁘지 않다고 하고 있습니다. 미쳐 돌았군요. 그러니까요. 사장님 혹시 제가 제일 잘 쏘죠? 대답이 없었다. 하나도 안 맞죠? 저만 맞췄죠?
그냥 넘어가는 곳이
네. 하늬 브이로그 5탄. 이렇게? 아, 안 돼요? 아, 이렇게?
요렇게. 자, 이제 자, 오른손으로 이제 한 손. 왼발 뒤로 빼시고.
이거는 도망가야 합니다.
그렇죠. 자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네. 막 쏘세요.
그러니까 이거 넣다.
잠깐만 기다려봐.
멋있게 넣다가
5초 안에 넣어. 하나, <laughs> 용돈 도둑됐다 지금. 둘.
같이 멋지.